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자기 자신이 메시아임을 증거하고 증언하는 장면이 말씀 가운데 나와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얼마나 예수님을 안 믿었으면 예수님이 당신 스스로 내가 메시아라는 증거를 댔을까요? 유대인들은 정말로 어거지로 믿지 않으려고 아주 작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이 스스로 증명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메시아인지, 내가 왜 메시아인지를 예수님께서 스스로 증명하고 있는 내용이 말씀 가운데 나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메시아로 증명하는 데 썼던 세 가지 도구가 있습니다. 왜 세 가지 도구를 댔는지 우리는 유대인의 역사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법정에서 진술을 하게 될 때 그 진술이 사실인가 아닌가를 알아보려면 두세 가지의 증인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이 유대인의 전통에 따라서 세 가지 증명, 내가 메시아인지 아닌지를 세 가지를 통해서 증언하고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증명은 세례 요한의 증거였습니다. 오늘 말씀의 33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세례 요한은 누구입니까? 우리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이 땅에 태어난 사람, 예수님의 친척이었습니다. 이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고 예수님의 길을 평탄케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온 사람이라고 말했죠. 이 세례 요한이 말했던 가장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보자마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례 요한이 이 땅에 온 목적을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는 것입니다. 아니, 예수님의 길을 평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왔노라라고 세례 요한 자기 자신이 말했어요. 오늘 예수님이 말하는 겁니다. 이 세례 요한을 보라. 이것이 바로 내가 메시아라는 증거다. 이게 첫 번째 증거였던 겁니다. 오늘 예수님이 또 두 번째 말씀하신 증거는 역사입니다. 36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렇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의 가장 중요한 단어가 역사라는 단어입니다. 이 역사는 히스토리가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처음 새신자들이 교회에 와서 예수를 믿으면 가장 어색한 단어가 있답니다. 이게 역사라는 단어예요. 우리는 사실 역사라는 단어를 즐겨 쓰지 않습니까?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역사를 믿습니다 라고 우리는 기도하잖아요. 근데 이걸 새신자들이 들으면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이게 이해가 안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역사라는 이 단어는 헬라어 에르곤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단어의 뜻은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보여주는 기적을 말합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말해주는 기적을 말합니다. 여러분, 기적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그 기적을 통하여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말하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에는 7가지 표적이 나와 있죠. 이걸 기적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기적이 목적이 아니라 이 7가지 기적을 통하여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메시아 되심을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역사를 보라. 이것이 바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말하는 증거다. 이게 두 번째 말한 거예요. 유대인들 앞에서 말이죠. 또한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증거는 성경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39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구약 성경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오실 메시아이고 신약은 오신 메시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을 보든 신약을 보든 예수님이 보여야 돼요. 왜요? 이 성경을 쓰신 목적이 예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예수님을 증명하기 위해서 쓰여진 성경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의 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기록되었다라고 말씀하시죠. 그 성경의 저자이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성경을 보라. 유대인들아, 너희들이 그토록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는 이 성경을 보라. 이 성경 속에 내가 메시아임이 드러나 있다. 이 세 가지 증거를 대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유대인들이 안 믿었으면, 얼마나 지겹도록 안 믿으려고 했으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보라, 이 역사를 보라, 이 기적을 보라, 에르곤 이 기적을 보라, 그리고 오늘 성경 내용을 보라. 이것이 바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증거다라는 핑계댈 수 없는 이유 세 가지를 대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유대인들은 그 예수님을 믿지를 않았어요.
아니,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수많은 기적을 구약 속에서 보았으나 그것이 결국 메시아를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다는 사실을 그들은 이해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거절했죠. 그러면 우리 예수님은요, 이 세 가지 증거를 안 믿어주면 불마늘과 불병거를 통해서 저들에게 증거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내가 메시아임을. 아니면 천사를 동원해서 예수님 주변에 호위하는 그 천사를 저들의 눈에 보여줌을 통해서 내가 메시아임을 너희는 믿어야 된다라고 강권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이 세 가지 외에는 증거를 대지 않았어요. 왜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증명하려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미 성경의 세례 요한을 통하여, 성경을 통하여, 에르곤, 이 하나님의 기적 역사를 통하여 이미 하나님께서 수많이 증거하셨어요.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지 자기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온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더 이상 증명하지 않으셨습니다. 또 두 번째 이유가 있어요. 우리 예수님이 증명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믿을까요? 안 믿을 사람은 끝까지 안 믿습니다. 이게 증명되어진다고 해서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믿으니까 증명되어지는 거죠. 증명된다고 믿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선민이 아닙니다. 우리는 유대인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는 이방인이에요. 우리는 메시아의 혈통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아닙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세 가지 증명을 직접 우리가 들은 바도 없어요. 우리 성경을 통해서 보죠. 근데 놀라운 사실은 이 세 가지 증언이, 증거가 다 믿어져요. 우리는. 세례 요한이 우리에게 말합니다. 보라, 하나님의 세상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우리는 그게 믿어져요. 여러분, 우리가 믿은 겁니까? 믿어진 겁니까? 이건 믿어진 거예요. 믿음을 선물로 받은 겁니다. 어떻게 알아요? 그 유대인들은 그들이 보았음에도 안 믿었어요. 근데 우리는 보지 않았는데도 그 세례 요한의 증거가 믿어져요. 또한 역사를 보십시오. 이 에르곤, 세상의 모든 일들이 예수를 믿으면 이상하게 그게 하나님의 계시와 하나님의 기적으로 우리는 다 받아들여져요. 내가 오늘 살아있다는 것, 내가 목회를 하고 있다는 것, 오늘 안락교회 부임해서 10년째 목회하고 있다는 것도 기적으로 저는 받아들여집니다. 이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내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는가가 믿어지고 보여요. 믿음을 가지니까 보이는 겁니다. 제 삶 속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시로 들려요. 요즘 온천천에 걸으면 해바라기가 피어 있어요. 작년까지만 해도 코스모스가 있었는데 올해 해바라기를 심었더라고요. 근데 해바라기가 참 신기한 것이 태양이 비치는 방향을 향해서 자기 머리를 틀어요. 저는 그걸 보면서도 가다가 주님, 저도 항상 주님을 바라보며 사는 성도가 되게 해주세요. 이것도 하나님의 계시로 들려요. 하나님의 역사로 들립니다.
제가 지난주 주일날 예배를 마치고 우리 교우 한 가족과 식사를 마치고 해운대에서 오는 과정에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제가 서 있는데 만취한 운전자가 제 뒤를 와서 정면으로 받은 거예요. 제 뒤를 와서. 그분은 면허 취소당하고 아마 구속당할 것 같습니다. 그 정도 수치가 나온 겁니다. 월요일날 아침이 되니까 골이 흔들리고 이제 두통이 있고, 그래서 병원에 가서 우리 CT를 찍고 이제 치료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것만으로 되지 않아서 이제 화요일부터 한의원을 이제 다니게 된 겁니다. 제 아내와 함께 둘이 탔으니까 한의원을 다니는데, 이제 제가 한의원에 갔더니 제가 교통사고를 통해서 여기가 아픕니다 라고 말하고 진단을 받았어요. 근데 한의사가 그러시는 겁니다. 당신은 그 교통사고 당한 부분만 아픈 게 아니라 온몸이 다 지금 정상이 아닙니다. 맥도 안 뛰고 건강도 너무 안 좋고 허리도 틀어져 있고 골반도 틀어져 있고 당신은 모든 게 다 비정상입니다. 이참에 다 고치십시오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 말이 중요해요. 공짜로. 왜요? 상대방이 100% 잘못했으니까. 저는 과실이 전혀 없거든요. 이 기회에 모든 걸 치료받으라는 거예요. 사실은 그 전날 저도 우리 아내와도 우리 입원할까? <laughs> 이 기회에 아예 입원해서 우리가 한번 쉬기도 하고 다 고쳐볼까 생각도 했어요. 근데 시간이 없는 거예요. 또 교회가 건축 과정이니까 그럴 수가 없었지요. 그러면서 그 의사의 말대로 우리 부부가 이제 결심을 했어요. 아, 이참에 허리 틀어진 것도 고치고 이제 모든 걸 한번 다 고쳐보자. 이렇게 하고 이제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차를 타고 나오는데 이제 3일 만에 제 차가 고쳐서 돌아왔어요. 제 아내와 더불어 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보, 참 야속하지. 꼭 차를 받으면 뒤만 받아. 옆을 받아야 옆도 고치고 이렇게 갈아 끼울 수 있는데 <laughs> 뒤만 받아서 이게 뒤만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식당을 갔습니다. 침을 맞으니까 힘이 빠지더라고요. 우리 교우 집사님의 가정에 식당을 갔어요. 식사를 하는데 그 식당 주인이신 집사님이 저에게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목사님, 제 남편이 얼마 전에 교통사고를 냈는데 아주 희한한 사람한테 걸렸습니다. 얼마 다치지도 않았는데 꾀병을 부리면서 다 입원을 하고 <laughs> 그리고 분명히 엉덩이를 다쳤는데 팔을 치료를 받고 온몸을 치료받는 사람을 만나서 된통 뒤집어 썼습니다. 어떻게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제 앞에서 이렇게 말하는데 제가 얼굴이 막 화끈화끈 따라오르면서, 야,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시는구나. 그래서 제 마음에 결심을 했어요. 이번에 한의원 가면 교통사고 당한 부분만 고쳐달라고. <laughs> 제가 이 내용을 보면서 이런 생각, 여러분 그 집사님이 하필 그날 제가 그런 결정, 우리 이참에 다 고쳐보자 하는 당일날 그 한 시간도 안 지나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러면 안 된다고. 또 그 가해자가 봤더니요, 경찰서에서 가서 조사를 받는데 집이 또 하필이면 우리가 해운대에서 사고가 났는데 안락동에. <laughs> 제가 목사라는 이야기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안 했지요. <laughs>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그러면 안 된다. 이게 제 삶 속에 벌어진 하나님의 역사 아닙니까? 여러분, 이걸 우연이라고 생각하세요? 네가 목사인데 그러면 안 된다라는 하나님의 역사로 제 음성 가운데 들렸습니다. 저는 살아가면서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역사로 보입니다. 저는 유대인도 아니에요. 하나님 예수님을 직접 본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성경 속에 있는 모든 게 믿어져요. 그 유대인들은 결국 안 믿어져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살해해버렸는데 우리는 그 예수님을 위해서 주의 길을 가고 있지 않습니까? 누가복음 24장에 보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에 실망해서 내려가고 있었죠. 그때 예수님이 그들과 부활하신 예수님이 동행합니다. 처음에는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실망해서 알아보지 못했다 이러지 않습니다. 사실은 나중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라고 나와 있어요. 성경에 보면 밝아졌다라는 말은 디아노이고라고 하는 헬라어입니다. 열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을 여사, 그래서 보였다는 거예요. 내가 보고 싶다고 해서 보는 게 아닙니다. 나의 의지와 노력으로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열어주사 보였다는 것입니다. 외부의 존재에 의해서 눈이 열리게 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자마자 이렇게 말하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원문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성경을 열어주실 때. 내가 성경을 여는 게 아니에요. 내가 성경을 보면 이해하고 내가 믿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그건 기독교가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그 성경을 우리에게 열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당신이 보이도록, 예수님이 보이도록 우리에게 만들어주신 거예요. 믿음은 내가 가지는 게 아닙니다. 주어지는 거예요. 내가 믿는 게 아닙니다. 믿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요. 그 믿음이 너희 자신을 뚫고 들어가서 믿어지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너희에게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증거를 거부했던 유대인들에게 나타난 특성들이 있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이 믿음이 뚫고 들어가지 못한 사람에게 나타나는 이 세 가지 특성이 오늘 1절에 40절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이 믿음이 뚫고 들어가지 못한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를 싫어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을 뚫고 들어온 사람들을 보십시오. 참 이상한 점이 있어요. 어려운 일을 만나면 점점 주님께 가까이, 힘든 일을 만나면 주님께 더 가까이, 살다가 곤고한 일을 만나면 예배로 좀 더 가까이. 이게 믿음이 뚫고 들어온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이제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 살다가 어려운 일을 만나셨죠? 힘든 일, 어려운 일을 만나면 예배로 점점 가까이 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점점 가까이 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안에 믿음이 여러분을 뚫고 들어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삶 속에 고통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서 점점 교회 바깥으로, 예배 바깥으로 뛰쳐나가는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은 유대인처럼 믿음이 여러분 안에 뚫고 들어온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두 번째 유대인들의 이 믿음을 거부했던, 예수님의 증거 세 가지를 거부했던 사람에게 나타났던 증거 특징을 또한 보겠습니다. 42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여러분, 유대인들은 거의 완벽했어요. 모든 걸 다 지킨 사람들이었어요. 율법 613가지 조항을 만들어서 지켰어요. 없는 것까지 만들어서 다 지켰죠. 근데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아주 결정적이죠. 안식일도 지켰습니다. 십일조도 냈습니다. 하나님의 일도 열심히 했어요. 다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하지 않았어요. 이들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믿음이 저들 안에 뚫고 들어오지 않자 이런 일이 불가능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믿음이 우리 자신에게 뚫고 들어온 사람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있어요. 다른 건 다 못돼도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저는 목회를 한 지 우리 안락교회에서 9년 9개월째 지금 접어들고 있습니다. 목회를 하면서 참 안타까운 것이 제가 항상 모든 교인들과 다 좋고 관계가 좋고 그런 것만은 아니더라고요. 제가 싫다고, 담임 목사가 싫다고 우리 교회를 뛰쳐나간 가정들이 두세 가정이 있습니다. 그분들과 함께 목회할 때 제가 어떤 때는 고소도 당하고 고발도 당하고 또 어떤 때는 협박도 당하고 그랬을 때가 있었죠. 그러면서 제 마음속에 도대체 하나님 무엇이 문제입니까? 제 안에 도대체 무엇이 문제입니까? 제가 그러면서 하나님께 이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 제가 그분과 밥도 먹었습니다. 타협도 하고 또 거래도 해보고 또 안 돼서 새벽 기도 나와서 기도도 해봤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무엇이 문제입니까? 저는 다 해봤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하신 말씀이 하나 있었어요. 제 심령 깊은 곳에서 다 했다고? 너는 한 가지 안 한 게 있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주님, 제가 뭘 안 했습니까? 했더니 너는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았다고. 너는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았노라고. 저는 이 말에 제 심령이 무너졌습니다. 맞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이 유대인들의 모습이 또한 보였습니다. 이 유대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저는 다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는 겁니다. 너희들은 한 가지는 안 했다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안 했다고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믿음이 우리 자신을 뚫고 들어온 사람은 나타나는 표징이 하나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다른 건 좀 못해도, 다른 건 좀 연약해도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에 또한 44절에 이 증거를 댔음에도 믿지 않았던 유대인들에게 나타난 세 번째 특징이 있습니다. 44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한번 따라해 봅시다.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이 말씀의 뜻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모든 영광을 자기 자신들이 스스로 가로챘다는 거예요. 믿음이 마음을 뚫고 들어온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이건 하나님 때문에 됐다고, 이건 하나님의 덕분이라고 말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 개구리가 나와 있는 이솝 우화가 있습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 개구리가 하늘을 나는 독수리가 너무 부러웠나 봅니다. 그래서 독수리한테 부탁을 해요. 나에게 하늘을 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으니까 도와달라고. 독수리가 뭐냐고 묻습니다. 이 독수리에게 개구리가 요청을 하는 겁니다. 나뭇가지를 네 입에 물으라고. 그러면 그 끝에 있는 나뭇가지를 내가 입으로 물 테니까 나를 그 나뭇가지를 물고 쭉 올라가면 내가 따라 올라갈 것 아니냐고. 그렇게 그 말대로 이제 함께 해서 개구리가 그 독수리가 문 나뭇가지의 입을 딱 뭅니다. 그래서 하늘을 향해서 쭉 올라가요. 그 땅 밑에 있는 모든 개구들이 이제 열광하는 거예요. 야, 도대체 너는 어떻게 이렇게 하늘을 날 수 있는, 이게 도대체 이 특별한 아이디어, 이 놀라운 창조적인 아이디어가 도대체 누구에게서 나온 거냐? 누구에게서 이 창조적인 아이디어가 나온 거냐 했더니 이 개구리가 내가 하고 입을 <laughs> 쩍 벌리는 순간에 떨어져서 소천하셨다는 그런 <laughs> 이야기입니다. 내가.
여러분, 이게 웃을 일이 아니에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일들을 벌어질 때 도대체 하나님께서 도대체 너의 인생을 누가 이토록 이끌어왔느냐, 이 절묘한 타이밍에 어떻게 이 자리까지 오게 됐느냐 하면 우리가 입을 쩍 벌리고 내가 다가 소천할 수가 있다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교인들에게 참 감사한 게 있어요. 이 담임 목사가 부족한데도 목회를 잘 따라옵니다. 제가 지난주에 한의원에 갔는데 우리 교인들이 그 한의원을 많이 다니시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원장님에게 우리 교인들이 전도를 하고 있어요. 교회 나오시라고. 참 그런 게 감사했고요. 또 얼마 전에는 차를 타고 오는데 한 권사님 뒤에 제가 탔습니다. 제가 칭찬을 했죠. 권사님, 따님을 어떻게 그렇게 착하게 잘 키우셨어요? 했더니 바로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이지요. 참 놀라운 게 한마디도 주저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이죠. 이게 입에 막 달고 사는 거예요. 저는 이걸 보면서 참, 우리 교인들 참 귀하다. 목사도 부족하고 교회도 부족한 점이 있는데 이렇게 열심히 전도하고 있고, 그리고 당신의 따님을 어떻게 이렇게 잘 키웠습니까? 했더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게 바로 나오는 이런 교인들 참 귀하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얼마 전에 우리 교회가 이 성가대가 너무 찬양을 잘했어요. 그랬더니 우리 교인들 가운데 자기 자신도 모르게 박수를 친 거예요. 한 교인이 저한테 이런 말을 말했어요. 목사님, 영광은 하나님께만 돌려야 되는 것 아닙니까? 목사님이 좀 광고 시간에 한번 해서 박수 치지 않도록 가르쳐 주십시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말을 했어요. 성도님, 사실 그런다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더 좋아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 사람의 영광을 위해서 친 게 아니라 같은 형제끼리 잘했다고 박수치면 하나님께서도 형제끼리 사이 좋으면 여러분 기뻐하실까요? 미워하실까요? 기뻐하죠. 근데 제 마음속에 한 가지 감사한 게 있어요. 우리 교인들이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돌려야 된다는 민감성이 있다는 것은 너무 감사했어요. 할렐루야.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교회가 하나님의 좋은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유대인들처럼 성경을 직접 받은 자도 아닙니다. 우리는 역사 기적을 본 적도 없어요. 우리는 세례 요한을 직접 만나지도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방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믿음이 나를 뚫고 들어와서 우리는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게 된 겁니다. 이게 우리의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